안녕하세요. 에바의 요가 공부방입니다. 이번 영상은 그동안 구독자님께서 골반 쪽이 좀 많이 뒤쪽으로 누워있거나 그걸로 인해 목과 어깨가 앞쪽으로 쭉 거북이처럼 빠지는 분들, 등 쪽에 고질적인 불편함이 있는 분들의 고민이 많았어요. 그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나에게 해당한다 싶으시면 블럭을 한 개 가져오시고 저와 같이 엉덩이 밑에 블럭을 깔고 골반을 좀 높여서 앉아볼게요. 골반을 좀 높여서 앉으면 우리 아래 허리와 척추가 조금 더 위로 길게 세워집니다. 그 세워진 척추를 통해 숨을 부드럽게 마셔보고 또 내쉬어볼게요. 자, 턱을 당겨주며 뒷목 부드럽게 풀고 이번에는 숨을 마실 때에 앞가슴을 내미는 듯 위로 턱을 쭉 끌어올려 볼게요. 목을 너무 뒤로 젖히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 턱을 위로 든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내쉴 때에 턱을 당겨 정면 바라볼게요. 좌골 세우고 키가 1cm 커집니다. 자, 깍지 낀 손바닥을 앞쪽으로 밀어낼게요. 자, 우리의 앞가슴은 끌어당기고 팔을 뻗을 때에 뒤에 날개뼈가 좌우로 서로 멀어지도록 또 턱은 당기며 정수리는 천장 쪽으로 밀어 올리고 숨 쉬어봅니다. 마실 때에 두 팔을 위로 들고 내쉴 때에는 귀에서 어깨가 살짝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내 숨이 가슴이 아닌 갈비뼈 밑자락, 양 옆구리 골반 깊숙이 내려간다 상상하며 깊이 마신 만큼 또 부드럽고 길게 내쉬어봅니다. 천천히 손을 풀어주고 숨 마시고 내쉬어볼게요. 아래 허리 세우는 거 잊지 않습니다. 턱 당기고 정수리를 하늘로 뻗을게요.
자, 이번에는 다리 앞쪽으로 뻗어봅니다. 힙을 살짝 움직일 거예요. 손이 발끝을 잡을 거고 불편하신 분은 무릎을 구부려서 잡습니다. 혹은 수건을 이용해 줄게요. 자, 손이 우리 양쪽 골반 장골이라고 해요. 장골에 가고요. 상체를 가볍게 앞쪽으로 뻗는 느낌으로 내 새끼 손가락 쪽이 골반뼈와 허벅지가 만나는 지점에 닿습니다. 그 다음 팔을 양옆으로 활짝 벌릴게요. 뒤로 젖히는 게 아닌 좌우로 양옆으로 뺀다는 느낌으로 머리가 아래가 아닌 앞쪽 사선 위로 팔을 뒤쪽으로 뻗어볼게요. 손가락 벌려주고 앞가슴 내밀고 날개뼈를 서로 가까이 조이고 팔을 쭉 뻗어 깍지를 끼겠습니다. 팔을 뒤로 보내며 앞쪽으로 계속적으로 구부정이 내려가는 목과 어깨를 제자리로 보내고 있어요. 천천히 그 팔 마시며 위로 들어 올릴게요. 내쉽니다. 두 발바닥을 맞닿고 조금씩 앞뒤로 움직여 볼게요. 그리고 우리 블럭을 데려올게요. 발을 블럭 위에 얹어봅니다. 그 다음 상체 앞쪽으로 또 둥글게 등을 뒤로 밀어내며 머리를 살짝 떨어뜨려 봅니다. 이번에는 아래 허리와 엉덩뼈를 조금 뒤쪽으로 눕힌다는 느낌으로 머리가 정강이 쪽으로 더 내려가고요. 또 뒤에 등을 일부러 의도하고 더 동그랗게 말아볼게요. 좌우로 등뼈가 부드럽게 열리고 팔을 앞쪽으로 블럭 쪽으로 한번 쭉 뻗어보고 다리 바깥쪽 골반 측면의 느낌. 양손이 우리의 승모근 쪽으로 터치. 팔꿈치를 살짝 밀어내며 안쪽 겨드랑이 팔 안쪽 면의 느낌이 어떤지 느끼며 살피며 호흡합니다. 나의 체형적인 오래된 근육의 긴장을 풀고 있어요. 마시며 올라와 손가락 활짝 멀게 앞을 응시 턱은 당길게요. 내쉬는 숨에 내립니다.
자, 손으로 무릎 도와서 중앙으로, 오른다리 바깥쪽으로, 왼발바닥 뒤꿈치가 우리의 복부 배꼽 앞쪽에 옵니다. 좌우로 움직여가며 자, 블럭을 발바닥 앞쪽으로 데려오시고요. 자, 오른다리 안쪽을 골반 쪽으로 끌어당기며 뒤꿈치 밀게요. 자, 손과 함께 팔을 쭉 뻗어내고 왼손은 어깨 위에, 블럭을 따라 오른쪽으로 더 기대는 듯 팔을 쭉 뻗어줍니다. 숨과 함께 머리도 떨궈주며 왼쪽의 어깨와 목 측면 쪽 시원하게 풀어봅니다. 그 다음에 마실 때에 왼팔 위로, 왼쪽 쇄골 끝, 그리고 왼팔 안쪽에 만나는 지점에 공간을 만들게요. 천천히 그 왼팔 가로 옆으로 수평으로 쭉 뻗고 손등이 앞쪽을 바라보게 팔과 어깨를 안쪽으로 회전시키는 돌리는 방향. 그 다음 그 손 뒤로 열중쉬하듯 보내볼게요. 오른쪽에 기대고 몸을 더 쭉 오른쪽으로 미는 듯 왼쪽 옆구리, 왼쪽 목선의 시원함을 느낍니다. 천천히 그 왼손 매트 아래 짚고 조심스럽게 바닥 짚고 마십니다. 왼팔을 쭉 큰 원을 그리며 상체 일으켜 내쉬며 손 골반 옆 바닥 짚고 마십니다. 골반 위로 들어 앞쪽으로. 골반을 위로 들 때 배는 쏙 당기고 왼손으로 땅을 밀면서 가슴을 활짝 필게요. 복부 앞쪽이 길어집니다. 전신 스트레치하고 뒤로 활짝 후굴. 앞으로 기울었던 무게중심을 뒤로 활짝 보내며 바른 자세를 위한 정렬. 내쉬는 순간 함께 내려올게요. 숨 마십니다. 내쉽니다. 자, 이제 반대쪽을 위하여 왼다리를 옆으로 벌릴게요. 자, 이제 왼쪽으로 몸을 기울기 위해 다리를 풀어주고 자, 측면으로 쭉 뻗을게요. 체중을 완전히 다리 쪽에 기대어 봅니다. 블럭에 머리도 툭 기대는 듯 머리를 떨구며 무거운 머리의 무게로부터 목과 어깨가 휴식을 할 수 있어요. 오른쪽 쇄골과 팔 맞닿는 지점, 목 측면 흉쇄 유돌 근육 이완, 편두통, 측두통이 있는 분들 목 측면 쪽 많이 풀어줍니다. 저의 7분 어깨 목 동영상 있죠? 그거 보고도 자주 수련해 주십시오. 팔을 위로 뻗고 손가락을 활짝. 측만이 있는 분들은 좌우 기울기 하실 때에 잘 되는 쪽으로 더 많이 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균형을 찾으며 안 되는 쪽에 집중을 옮겨봅니다. 팔을 옆으로 해서 손등의 앞쪽을 향하게 팔 어깨를 안쪽으로 돌리며 날개뼈 밑에 있는 견갑하근 어깨 회전근개 중에 하나입니다. 천천히 그 오른손을 뒤로 열중쉬하듯이 오른 어깨를 뒤로 젖혀볼게요. 그 방향을 따라 목의 근육의 결이 또 다르게 반응을 합니다. 스스로 목을 자유롭게 움직이며 풀어볼게요. 갈비뼈 사이에 늑간근이 호흡을 따라 조금 더 부드러워지면 팔을 왼쪽으로 뻗고 팔은 위와 뒤로 많이 보낼수록 가슴 근육과 등 근육은 서로 골고루 운동이 되어 상체 자세가 바르게 잡힙니다. 요가는 주로 팔을 위로 많이 보내죠. 머리를 아래로 많이 보내기도 하고요. 또 뒤로 후굴도 많이 하죠. 평소에 안 썼던 방향을 쓰기 때문에 처음에는 조금 어려워요. 그 어려운 걸 넘어서면 분명히 좋아지는 걸 우리가 찾을 수가 있죠. 자, 기지개 앞쪽으로 골반 밀어야 합니다. 아랫배는 끌어당기고 가슴은 부드럽게 활이 뒤로 활쉬를 향해 당겨지듯 손가락 끝 바라볼게요.
천천히 내쉬는 숨에 내려옵니다. 마십니다. 내쉽니다. 눈 한번 떠보시고요. 시야 밝죠. 어깨, 목, 숨 더 깊어지죠. 자, 그 다음 자세 마치 기어가는 자세처럼, 그리고 엉덩이 뒤꿈치로 가서 척추 뒤 스트레치 할게요. 그 다음 견상 자세, 10개 손가락 활짝 벌려주기, 손가락 마디마디 운동, 무릎 구부렸다 폈다, 발가락 운동, 발목 운동, 몸 뒷면 햄스트링, 왼다리 마시며 뒤로 쭉 뻗을게요. 발목도 까딱까딱 풀어주고, 자, 그 왼발 앞쪽으로 천천히 데려올게요. 골반 낮추고 오른발 뒤꿈치를 힘있게 밀어내며 척추 뽑아냅니다. 오른 허벅지 앞쪽을 위해서 무릎을 낮추고, 자, 이제 왼손이 무릎 밀면서 상체 일으켜 볼게요. 왼발 바닥 꼭 눌러주고 상체는 조금 더 일으켜 뒤로 무게를 옮기는 느낌. 숨을 채우면서 팔도 뒤로 멀게 뻗어봅니다. 내쉬는 숨에 돌아왔다가 오른발을 살며시 안쪽으로 돌려 왼손이 발의 안쪽으로 이동합니다. 자, 오른팔 위로 왼쪽 허벅지 안쪽에 집중할게요. 꼬리뼈를 내리며 배를 쏙 당겨봅니다. 안쪽 허벅지를 잘 풀어주셔야지 가슴도 어깨와 등도 같이 풀려요. 이제 만두카 아사나 개구리 자세. 무릎은 벌려주고 발끝은 살짝 모을게요. 엉덩뼈가 우리의 뒤꿈치 쪽으로 갑니다. 개구리를 연상해 봅니다. 안쪽 허벅지 내전근, 무릎 안쪽까지 길게. 앞가슴은 가볍게 밀어내서 등이 둥글게 말리지 않도록. 그 다음에 턱은 살짝 끌어올립니다. 목을 뒤로 그냥 젖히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자, 돌아와서 무릎 모으고 발가락 콕 세우고요. 우리 엉덩이 뒤꿈치에 올려요. 발바닥 스트레칭. 발바닥에 있는 근막을 잘 풀어주시면 훨씬 몸 뒷면이 부드러워집니다. 자, 이제 일어나서 두 발을 여러분의 골반 너비 이상 2배, 3배 정도 손 닿는다면 블럭 가져오며 왔다 갔다 뒷다리 전체를 좀 풀어요. 그 다음에 상체 내려갔다가 머리가 블럭 위에, 두 손이 뒤에 엉덩뼈 둔근의 좌우 골반 높이를 손으로 감각하고 발바닥이 안쪽에 꺼지지 않도록 발바닥 전체를 펼쳐주고 뒤꿈치를 누르며 엉덩이를 위로 밀어낼게요. 햄스트링이 길어지고 척추를 따라 등의 긴장도 풀어집니다. 천천히 상체 일어날 거고요. 다시 왼쪽으로 돌아갈게요. 그 다음 견상으로 갑니다. 아랫배를 끌어당기고 옆구리를 길게, 허벅지 안쪽을 조여주고 어깨와 귀는 멀게, 오른발 마시며 뒤로 길게 빼냅니다. 내쉬는 숨에 손 사이 성큼, 좌우 비교할게요. 왼발 뒤꿈치 힘있게 밀고 척추 앞쪽으로, 왼쪽 허벅지 앞쪽을 늘립니다. 복부를 당깁니다. 무릎 내리고 오른발 힘쓰며 마시며 상체를 일으켜요. 내쉬는 숨에 어깨 편안하게, 왼발 등 허벅지 앞쪽 길게, 골반으로부터 팔을 뻗어내어 척추도 쭉 뽑아냅니다. 발을 또 위로 보내고 있죠? 여유가 되면 더 뒤로 보냈다가 내쉬는 숨 내려오고 발 돌리고 손 발 안쪽으로 옮길게요. 마십니다. 손바닥 누르며 척추 뽑아내고 아랫배 당기기. 목이 불편하신 분은 아래쪽에 손을 바라보셔도 괜찮아요. 안쪽 허벅지를 풀고 있습니다. 내쉬는 숨에 천천히 내려올게요. 자, 또 만두카 아사나 이번에는 발을 벌리고 합니다. 측면으로 보여드릴게요.
무릎과 골반 같은 선상 즈음에, 자, 목이 불편하신 분은 또 블럭을 머리 밑에 받치고 블럭에 기댈게요. 안쪽 허벅지를 부드럽게 길게 옆으로 그냥 위에서 아래로 누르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입니다. 우리의 몸의 근육과 뼈 관절의 방향을 알고 수련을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유튜브를 하실 때는 무리하지 않습니다. 자, 무릎 모아 허벅지 안쪽 조여 상체 세워볼게요. 척추 옆구리를 좀 풀었고 골반도 많이 풀었어요. 지금 가슴과 어깨 어떤지 관찰하고 잘 집중하며 균형, 무릎을 띄우고 배 힘, 합장. 하체가 튼튼하게 힘이 좀 생기면 상체는 저절로 위로 부드럽고 가볍게 길어집니다. 어깨를 내리고 목 7개 경추 마디를 쭉 뽑아 올릴게요. 천천히 발바닥 내리고 상체 아래로 깊게 서서 정굴 우타나사나. 발바닥 지면을 누르면서 안쪽 허벅지 조입니다. 팔을 뒤로 뻗어볼게요. 팔을 뻗을 때에 팔 바깥쪽, 날개뼈, 등 전체가 부드럽게 함께 풀어집니다. 미간 힘 빼고 마시는 숨에 머리를 들어 척추 길게, 내쉬는 숨에 자리로 앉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앉아보셔서 자, 처음 블럭, 지금은 블럭 없이 좌골을 바닥에 두고 허리 세웠습니다. 무게중심 측면에 거울이 있다면 나의 몸이 앞쪽으로 기울지 않고 아마 정중앙에 딱 서 있을 거예요. 가슴은 들어주고 등은 뒤로, 정수리는 끌어올리고 턱은 당깁니다. 눈 감고 오늘 수련의 여운을 느끼며 잠시 명상하겠습니다.
나의 자세가 편안해졌듯 삶을 향한 나의 태도도 밝고 긍정적으로 또 나의 호흡과 나의 삶의 속도와 방향을 향해 건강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천하는 요기를 위하여 나마스떼.